나오신 여러분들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십자가 가깝게 해주시는 은혜, 가깝게 해주시는 은혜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너무나도 풍요롭고 모든 것이 굉장히 그 가깝게 느껴지는지요. 잠깐 비행기를 타면 제주도를 가게 되고요. 케이티엑스를 타면 아침에 밥 먹고 갔는데 점심은 부산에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또 어렸을 때 그 이야기로만 들었던 그런 일일 생활권이 벌써 우리들의 삶에 이렇게 현실로 온 것 같습니다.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면 지구 반대편 쪽에 사는 친구가 그 글을 읽고 답장을 할 정도로 얼마나 모든 것이 가까워졌는지요. 그런데 문제는 물리적으로는 분명 더 가까워진 것이 분명한데 정신적으로는 점점 멀어져 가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군중 속의 고독이라는 말처럼 물리적으로는 점점 가까워지고 있지만 마음은 점점 멀어지는 그런 좀 이상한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지 않는지요. 요즘 아파트를 보면요, 다닥다닥 붙어 있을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겹겹이 겹쳐서 살 정도로 밀집된 곳에서 살지만 그러나 앞집에 사는 사람과는 이렇게 잘 모릅니다. 집안에서도 가족끼리 밥 먹다가 자칫 정치 이야기를 하게 되면요, 서로 너무 멀어져요. 뭐 정말 무슨 뭐 아버지와 아들이 얼굴이 시뻘겋게 돼서 이제 대화를 시작하면 거의 싸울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서로 이렇게 멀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밥상에서는 정치 이야기하는 것은 금기어로 되어 있을 정도로 그게 서로 멀, 멀어져 있습니다. 부부지간에도 같이 살기는 하는데 마음은 점점 멀어져만 가는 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아닐런지요. 왜 그럴까요? 이 세상이 왜 이렇게 자꾸 멀어져만 멀어져만 가는 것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그 답을 죄가 죄 때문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죄가 끼어들게 되면 멀어집니다. 인간이 하나님과 멀어져 있지요. 왜 그럴까요? 죄로 인해서 죄악의 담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았기 때문에 멀어진 것입니다. 오늘날 또 사람과 사람 사이의 문제도 죄가, 죄가 끼어드니까 멀어지게 됩니다. 죄가 없을 때는 부부가 굉장히 가깝습니다. 죄가 없을 때는 자녀와 그 부모 간이 굉장히 가깝습니다. 근데 죄가 들어옵니다. 죄가 들어오면 그 관계가 깨어지기 시작합니다. 비교의식이 생기고요. 탐심에 사로잡히고 아무개 아빠는 돈 잘 벌어오는데 당신은 뭐냐, 이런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관계는 점점 깨어져 가는 것입니다. 점점 마음이 멀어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의 모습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까워지기를 원하시지 우리가 멀어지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한마디로 우리 하나님은 가깝게 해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확신하냐고요? 하나님이 처음 만드신 세상이 그랬습니다. 최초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한 몸처럼 가깝게 살았습니다. 토끼와 호랑이가 함께 살았습니다. 이리나 늑대도 병아리와 함께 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과의 이 관계 역시도 동행한다, 같이 동행한다라고 말할 정도로 가까웠다는 사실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역시도 가까움이 있을 뿐 그 어디에도 분열이나 이렇게 멀어짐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도 모이기를 힘쓰라고 하셨지 서로 멀어져라 그렇게 말씀하지는 않으십니다. 여러분, 그 그렇게 가깝게 해주시는 은혜가 집약적으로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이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은 가깝게 해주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십자가 가깝게 해주시는 은혜, 이 은혜를 깨닫고 마음껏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우리의 과거 모습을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멀리, 정말 멀리 떨어진 그런 존재로 살았는지를 보여줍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의 내용을 제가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육체로는 너희가 이방인이었다. 우리가 이방인인 건 맞지 않습니까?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았다. 할례 받지 못한 사람들이었죠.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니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는 내부인이 아니라 외부인이다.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소망이 없는 자였고 하나님도 없는 자였다. 한마디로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아주 멀리 떨어져 있던 그런 존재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되었다는 것입니까? 우리의 모습이 과거와는 완전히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멀었었는데 이제는 가까워졌습니다. 아주 가까워졌어요. 어떻게 해요? 십자가 가깝게 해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는 가까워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가까워진 거예요. 그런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지게 만든 사건이 십자가 사건인 것입니다. 십자가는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가 어떻게 우리를 가깝게 만들어 주신 것일까요? 첫째, 평화를 주심으로 하나님과 가깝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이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아멘. 이 화평이라는 이 단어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 드물지만 사용됩니다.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셨다고 했습니다. 중간에 막힌 담이 무엇입니까? 죄악입니다. 죄악이, 이 죄악이 지금 그 우리가 저지른 죄가 거룩하신 성품을 가지신 하나님과 원수되기 때문에 중간에 담을 쌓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은 후에 어떻게 행동을 했습니까? 하나님을 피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놈들 너희가 왜 내가 금한 것을 먹었느냐 책망하시기 전이었습니다. 아직 책망도 안 하셨어요. 죄가 들어오기 전에는 그 안 그랬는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피하기 시작합니다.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그전에 하나님과 동행했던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말입니다. 죄를 짓고 나니까 일단과 일단 아담과 하와 편에서 죄악의 담을 쌓았던 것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우리도 그런 면에서는 마찬가지 아닐까요? 일주일 동안 내가 열심히 기도도 하고 성경도 읽고 아주 경건하게 살아가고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뭐 그랬으면 우리가 주일 예배당에 나오는 이 발걸음이 너무너무 신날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저 하나님 앞에 가요. 가서 예배 드려요. 하나님 예배를 받아주세요. 신나서 우리가 그렇게 예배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일주일의 삶이 정말 뭐 그냥, 그냥 힘들게 나쁜 짓 하고 치고받고 싸우고 소리 지르고 성경도 못 읽고 아무것도 못 하다가 엉망으로 살게 되면 주일이 어떨까요? 아, 교회 가기 싫다. 교회 안 갔으면 좋겠다. 아유, 가면 가도 뭐 은혜도 안 되는데. 우리 스스로 담을 쌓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점에서 구약의 율법은 우리에게 그 죄를 깨닫도록 해줍니다. 율법은 일종의 법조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를 따라 애굽을 나온 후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법률책을 주셨습니다. 그 율법 아래에서 우리는 매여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율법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까지는 후견인이 되어서 이제 우리를 이끌어왔습니다. 그러니까 너 이거 잘못했지, 너 저거 잘못했지. 그러니까 종과 다름없이 그렇게 율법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어떠합니까? 우리 십오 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아멘. 법조문으로 된 율법을 폐하셨다고 했습니다. 그 율법이 아무개가 이런 죄를 저질렀다 정죄를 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종처럼 벌벌 떨면서 멀찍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피 흘리심으로 그 정죄를 대신 당하셨습니다. 죄는 가져가시고 하나님의 그 예수님의 의를 우리에게 전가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정죄의 불안함이 여러분 있을까요? 없습니다. 하나님 쪽에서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시기 때문에 이제는 완전한 평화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부터 육 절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제는 종이 아닙니다. 아들이 되었습니다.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만큼 가까워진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을 아버지, 아빠라고 부를 정도로 가까워졌습니다. 저는 십자가는 우리에게 이 사실을 그 그림으로, 그림으로 확실하게 보여주셨다고 확신합니다. 십자가는 그 크로스 위에 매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그곳에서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 십자가 형태를 보시면 아주 그 길게 길게 매달려 있는 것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연결해 주는 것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하시며 죽으셨을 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갈라놓았던 지성소의 그 휘장이 쫙 하고 찢어졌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다는 것은 누가 찢으셨다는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찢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위해서 찢어주셨습니다. 이제는 내 아들의 대속의 죽음으로 이런 막힌 담이 필요 없다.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 양의 피를 뿌리며 벌벌 떨면서 들어왔는데 이제는 편안하게 와라. 편안하게 오라는 것입니다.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 이름으로 오면 된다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신분까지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꾸어 주었는데 편안하게 와라. 아빠라고 부르면서 오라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 갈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게 얼마나 신나는 일입니까? 얼마나 이게, 이게 정말 감사한 일입니까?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십자가 가깝게 하는 은혜로 이미 우리에게 평화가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평화를 누리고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평화를 이미 얻었습니다. 이미 하나님과 평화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평화스러운 눈으로 우리를 바라봐 주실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우리를 이글거리는 그 공의의 눈빛으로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누구의 공로로요? 예수의 공로로. 나의 공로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공로입니다. 예수님의 공로로 예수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된 줄로 믿습니다. 그 의가 우리에게 전가된 거예요. 이 진리를 누립시다.
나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평화를 얻었다. 나음을 입었다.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죽어 천국 가는 것, 그것만 믿는다면 어쩌면 반쪽짜리 믿음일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내가 하나님과 화해했다는 사실을, 평화를 누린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 진리를 믿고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인간이 전능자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평으로 회복된 것만으로도 최고의 행복을 느낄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왜 인생이 불행하다고 느끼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에 왜 내 인생은 이렇게 엉망이냐, 왜 이렇게 힘드냐, 왜 이렇게 슬프냐, 여러분 왜 그렇게 그 불행이 느껴질까요? 이 진리가 제대로 깨달아지지 않으니까 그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진리가 깨달아져 보십시오. 내 존재가 바뀐 것입니다. 저주받은 존재에서 이제는 축복의 존재가 되었습니다. 불화와 저주에서 평화와 축복으로 바뀌었습니다. 죄의 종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뀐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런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이제는 누리며 사십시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그 하나님을 누리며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옛 아담으로 살면 안 됩니다. 이제는 우리가 좀 자녀면 자녀답게 그렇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기 위해서는요, 매 순간 하나님을 의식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만 놓아두면요, 원죄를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 아담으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옛 아담으로, 그냥 육신으로, 육신의 사람으로 그렇게 살려고 우리는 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도요, 눈을 딱 뜨면 그래요. 아, 피곤해 죽겠네 그래요. 아, 피곤해 죽겠네. 조금만 더 잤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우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은 여러분 옛 아담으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왜 주일 아침에 이렇게 길이 막히고 난리냐? 교회 주차장도 주차 관리를 왜 이렇게 하냐? 뭐가 이렇게 복잡해. 이거는요, 아담으로 사는 거예요. 자꾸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부터 하나님 good morning 하면서 눈을 뜨는 거예요. 그렇게 뜨셨어요? 네. 하나님 good morning 하면서 눈 뜨시는 거예요. Good morning 하면서 피곤해도 아 그래도 아 하나님 어, 못 일어날 것 같은데 그래도 일어날 만하네요. 힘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일어나는 거예요. 아 뭐 차가 막힐 것 같더니 그래도 제 시간에 왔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그 마음으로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그런 것이 그 아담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는 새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옛사람이 자꾸 우리를 그렇게 끌어내리는 거예요. 너 옛 아담으로 살아라 계속 그러는 거예요. 영적이지 못하도록 육적으로 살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이 구원의 진리, 정말 가깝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 여러분 깨달아지면, 그리고 그래서 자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자녀로서 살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면 은혜를 주십니다. 가깝게 해주시는 은혜를 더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면 할수록 더 하나님이 친밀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막 동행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늘 승리하는 최고로 멋진 인생을 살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화목하게 하심으로 다른 사람들과 가깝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아멘. 사실 이 화목이라는 것 역시도 화평과 비슷한 단어입니다. 그러나 차이점이 있다면 좀 더 관계적인 측면이 강조됩니다. 원수에서 친구 관계로 바뀐다, 회복시킨다는 의미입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화목하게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것, 여기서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될 게, 안 될 것이 있는데요. 내가 하나님과 화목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화목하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 거예요. 화목하게 해주셨어요. 이 순서를 분명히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화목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그것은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렇다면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은 마땅히 그 은혜를 베풀어야 합니다. 누구에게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화목해야 하는 것입니다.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둘은 화목해야 되는 것입니다. 죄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죄는 사람과 사람을 이렇게 떨어뜨려 놓습니다. 갈라놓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짓기 전에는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운 줄을 몰랐습니다. 왜요? 죄가 없으니까요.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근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 먹지 말라 명령하신 그 실과를 따먹을 때 죄가 들어왔습니다. 죄가 들어오니까 벌거벗은 것이 느껴져서 서로 창피해졌습니다. 몸을 가리게 되었습니다. 죄가 아담과 하와를 갈라놓은 것입니다. 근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죄를, 그 죄를 씻어 주셨습니다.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이제 회복돼야 될 것이 여러분 무엇이 있을까요?
죄로 인하여 멀어져 있던 인간관계가 회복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화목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만 우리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고 하셨습니다. 역으로 생각하면 하늘에서 풀리면 땅에서도 풀리는 것입니다. 나와 하나님 사이에 죄악의 문제가 풀리면, 원수된 관계가 풀리면 땅에서 다른 사람들과도 풀려야 됩니다. 풀리는 것이 정상인 줄로 믿습니다. 풀리는 것이 정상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용서해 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살이 찢기시고 피와 물을 다 쏟으시기까지, 죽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우리도 사랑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여러분, 저는 저절로 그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풀린 사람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풀게 될 것입니다. 세상이 달라 보일 테니까요. 잘못된 신앙이 아니라면 당연히 이렇게 풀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일만 달란트 빚을 정말로 탕감받았다면 일백 데나리온의 빚도 탕감해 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정상적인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원리입니다. 그렇게 작동하도록 일만 달란트 빚을 탕감해 주고 나면 마땅히 일백 데나리온 빚을 진 사람은 용서해 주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그런 반응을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용서해 주었으니 너희도 용서해 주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에 잎이 있으면 열매를 기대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잎이 있으니까 열매도 있어야죠. 우리가 사랑을 받았으면, 우리가 용서를 받았으면 우리도 마땅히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인간관계 회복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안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하나님과 그 가깝게 하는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과 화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은혜가 있으면 화목하게 되어 있어요. 이것이 영적 원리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원리라니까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화목하기를 원하시잖아요. 그렇게 기대하시잖아요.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안 하겠다고 고집을 부린다면 여러분, 그것은 잘못되어도 뭔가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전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화목이 작동하지 않는다면 심각하게 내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 믿음이 제대로 서 있는 것이 맞는가?
혹시라도 죽은 믿음이 아닌가? 가장 심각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평화로워지면 세상이 아름답게 보일 테니까요. 다른 사람이 아름답게 보이고 사랑스럽게 보이기 시작할 테니까요. 그 사람이 나의 형제 같고 나의 자매같이 보일 것입니다. 예수님이 피값 주고 사신 존귀한 자로 보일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화목해 하심으로 다른 사람과 점점 더 가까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 모두가 가까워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이 성경 말씀 한번 가만히 주목해서 보십시오. 한 성령 안에서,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신다고 했습니다. 누구와 함께요? 우리 둘이, 우리 모두가 가까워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성령 안에서 있습니다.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었습니다. 한 솥밥만 먹어도 우리 말하잖아요. 우리가 남이가 그러잖아요. 우리는 여러분, 우리는 형제요 자매입니다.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향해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영적 가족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더구나 교회에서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신 한 몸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영적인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분의 지체가 될 때, 한 뭐 팔이 되고 다리가 되고 이런 지체가 될 때 우리에게는 영적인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같은 피가 흐르고 있는 거예요. 같은 피를 나눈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가까운 존재입니까? 하나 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 이제는 우리 자신들을 돌아봐야 됩니다. 세상을 보아야 됩니다. 내가 이제 어떻게 살 것인가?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하며 살 것인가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작금의 우리나라의 모습, 아버지와 아들이 정치적인 입장으로 인해서 멀어져 버렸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두 죄의 결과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정치가 잘 되고 있었다면 서로 멀어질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정치라는 것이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를 잘 하자고 하는 것이, 가까워지자고 하는 것이 정치 아니겠습니까? 근데 잘 못하니까 상처를 주고 상처를 입으면서 서로 멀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정치뿐만이 아닙니다. 돈 때문에 갈라진 것도 얼마나 많습니까? 이제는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로 갈라져 있습니다. 정규직과 비정규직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노사가 갈라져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갈라져 있고 얼마나 그 갈라져 있는 것들이 많은지요. 학교도 그렇잖아요. 뭐 명문대가 있고 뭐 그렇지 못한 대학이 있고 모든 것들이 다 갈라져 있어요. 어떻게 다시 우리가 하나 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을 하나로 다시 만들어갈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정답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가깝게 해주시는 은혜로 우리가 마음의 문을 먼저 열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어줘야 됩니다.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사업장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 땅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이미 죄악으로 곪을 때까지 곪은 이 땅입니다. 썩을 때까지 썩은 이 나라입니다. 도려낼 것을 도려내고 곪았으면 고름을 짜내 버리기도 해야겠지만 무엇보다도 누군가 사랑을 시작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랑으로 품어줘야 되는 것입니다. 모두가 지금 사랑에 굶주려 있습니다. 가족들도 사랑에 굶주려 있습니다. 누가 하겠습니까? 그 사랑을 듬뿍 받은 우리가 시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가깝게 하시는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사랑을 받았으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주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살면 소망이 있습니다. 그렇게 살면 회복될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그 일에 주도적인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주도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모두가 가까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사람으로 인하여 십자가의 은혜를 체험한 우리들을 통해서 황폐해가고 있는 우리나라, 우리 사회, 우리 가정, 우리 이웃, 또 내 자신을 회복하시는 그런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